자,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저 네이버 밴드 kc청과물류 자 멤버 여러분, 과일 일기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서실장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서면영광도서점 2호점이죠. 자, 오픈 D-Day 마이너스 당일 기준 3일 전, 오늘 일요일 마지막 일요일 체크 포인트. 일단 유동인구가 60% 정도 준다. 토요일까지는 직장인이 쉬어도 계모임이나 일단 다른 용무로 유동인구가 유지가 됐었는데, 일요일은 뭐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많이 뭐 그냥 설름가 기준, 있죠. 그 재개발할 때 철거가 70% 되고 난 뒤 황량 그런 지경, 뭐 연말에는 또 다를 수도 있겠는데, 일요일은 상당히 수급 조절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뭐 토요일, 일요일 가야공원에 있기 때문에 별 수급 조절만 어느 정도 하면 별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조심을 해야 된다. 특히 겨울에는 조금 덜 하더라도 특히 더위가 오는 5월 달부터 10월 말까지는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요일 전경은 유동인구가 특히 오후 12, 오후 3시까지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고 이제 저녁 때에서 노래방 업소 사장님들 이런데 조금 매기가 있고, 뭐 영 안 되는 건 아닌데, 일요일 기준 오픈하고 나서 일요일 기준은 80에서 100 한 20, 30 정도 하면은 그게 정상적인 체크 포인트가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 내일 월요일이죠. 수요일까지, 화요일까지 물건이 거의 다 들어옵니다. 수요일날 뭐 오픈 첫날에 우왕좌왕 해가면서 뭐 물건이 빨리 안 오나 웃잖아, 뭐 왔는데 자리가 없어서 뭐 배치가 안 되나, 가격표가 안 붙어 있나, 이런 그거는 초보자들이 하는 수준입니다. 화요일날 저녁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갖고 수요일은 아침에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전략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이런 판매에 신경을 써야지, 물건을 왜 빨리 안 갖다 주나 우째나 차가 밀렸다 이러면은 그거는 그날 그거에 신경을 쓰고 에너지가 분출되기 때문에 별실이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내일 월요일이고 내일 아마 조금 보완해야 될 거 아직 뭐 담배라든지 이런 게 아직 그 뭐 절차가 덜 끝났는데 일단은 수요일은 담배, 자파 뭐 이런 거는 일단 무시하고 과일로 쳐들어가는 거로 과일로 기준을 잡고 뭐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수요일 <clears throat> 참 가름하기 힘들지만 예상 매출을 한 500에서 1000만 원 쪽으로 보고 뭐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매번 오픈 첫날은 긴장이 됩니다. 뭐 또 저 자존심도 있고 어느 정도 뭐 물건 들어온 게 모자라는 거야. 중간에 뭐 대기해 놓은 거 가져오라 가져오라 하지만은 산더미 같이 쌓여 있는데 팔리지 않으면 넘사시럽고 도대체 이게 내가 뭐 상권 조사를 어떻게 한 거냐, 뭐 내 자신한테 화가 나고 전부 다 한 돌 한 돌 뭐 공짜로 가오는 건 없지 않습니까? 돈 주고 가왔는데 내 예상을 벗어나는 뭐 팔려야 될 꼭 팔려야 될 것이 안 팔리고 또 뭐 별 기대 안 했던 게 뭐 없어서 못 팔고 이런 상황이 들어 있는데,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며칠 하고 가오픈을 또 해보고 했는데 어느 정도 아직까지 100% 감은 안 와도 뭐 대충의 윤곽은 오늘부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내일은 거래처 가서 언제 실어달라, 조달을 해달라 어떻게 상의해 갖고 배치하는 거 시간 조율 뭐 그런 걸 해야 되겠죠. 지금 뭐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간판 누가 떼간 것도 아니고 다 기본적으로 뭐 다 돼 있습니다. 돼 있고 내일 물건으로 인테리어를 해야지 뭐 딴 거로 할 필요는 없고, 또 요렇게 보시면 뭐 유튜브나 뭐 촬영하는 곳 같죠. 뭐 요 정도고, 뭐 조명이나 이런 거는 아주 보완할 거는 뭐 아직까지 없고, 요쪽 어두운 부분에 조명을 하나 더 단다든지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여기는 번화가기 때문에 구청 단속이나 이런 게 굉장히 어렵게 갑니다. 그래서 뭐 오픈 첫날에 뭐 노란 차가 오갖고 치우라 마라 하면은 무슨 죄인도 아닌데 주변에서 뭐 보는 눈도 있고 이래서 굉장히 그 번거롭습니다. 내 자체가 뭐 그런 누가 뭐 신고를 해도 갔더만 뭐 별 이상 없더라 이럴 정도로 만들어야지, 남을 탓하거나 그래 갖고는 될 일이 아닌 거로, 임시 방편이지 그거는 영원한 그게 아니고, 또 뭐 공무원하고 싸울 수도 없는 문제고, 내 자체가 빈틈이 없도록 해야 되겠죠. 지금은 완벽한 준비 뭐 그렇죠. 뭐 지금 뭐 내일부터 물건이 줄줄줄줄 달리 들어오겠죠. 달리 들어오는데 저는 이 순간 항상 그렇지만 저 자신을 믿습니다. 확신적으로. 저 신조 말씀드렸죠. 없는 길은 만들고 좁은 길은 뚫으라, 넓혀라. 막 그게 신조입니다. 뭐 크게 내가 미숙하면은 뭐 몇 시간 더 해서 노력하면 되고, 이게 운도 많이 따라줘야 됩니다. 그날 날씨가 좀 따뜻해야 되고, 뭐 이런 운들, 자잔한 운들이 많이 따라줘야 됩니다. 제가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다 오케스트라입니다. 오케스트라. 뭐 지휘자가 아무리 호통을 쳐도 뭐 그 많은 수십 가지 악기 중에 뭐 한 악기가 삑사리가 나면 그 연주는 끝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종합, 저는 이게 단순한 장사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종합 예술이다. 어느 그 관련인 뭐 같이 도와주시는 분들이 어느 한 사람이라도 뭔가 안 맞으면은 이게 행사를 칠 수가 없고, 뭐 그런 상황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여하튼 그날 오픈 첫날은 <clears throat> 끊어서 끊어서 실황 중계를 할 예정입니다. 시간 타임별로 뭐 대충의 매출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공개하고, 이 방송을 한 명이라도 듣는 분이 있다면은 꼭 과일 장사가 아니고 다른 장사를 할 때도 100가지 중에 99가지는 틀렸더라도 한 가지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다 소중하죠. 저희 그 네이버 밴드 kc청과물류 멤버 회원분, 그리고 유튜브 과일일기 회원분, 그리고 혹시 제가 2호점까지 성공을 시키면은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현재 처한 상황이 극도의 어려움에 처해 있다거나, 그 다음에 좌절을 겪고 있다거나, 그리고 뭘 할까 망설이고 있다거나 용기가 없다거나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거나 그런 분들이 조금 이 방송을 보고 희망의 불씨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기는 찾기도 쉬우니까 뭘 길이 없으면 차 한잔 하면서 뭐 서로 알고 지낸 것도 좋습니다. 언제 요 주변에 지나가시면 언제든지 들르시면 바로 좌우에 저희 거래처 커피숍 있습니다. 제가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대접할 개인이 마음이 울적하거나 길이 없거나 제가 큰 능력은 없습니다. 다만 저는 IMF가 30번 와도 내 밥벌이는 할 자신이 있습니다. 지금 시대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돈을 벌지는 못해도 내 가족이 돈 때문에 최소한의 할 것을 못한다는 것에 대한 그런 거는 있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뭐 100만 명 중에 한 명이라도 길이 없어 보인다 할 때는 언제든지 비서실장을 찾아오시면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해답은 되지 않을지는 몰라도 조금의 희망의 빛은 100의 1%라도 들려줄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 들려주는 이야기는 제가 경험한 것을 기반으로 극도의 어려움 속에서 헤쳐나온 그 경험을 잠깐 피력하는 것 뿐입니다. 오늘 이 정도로 하고 내일 월요일, 그 다음에 화요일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준비하는 과정도 영상에 담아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